환자분들께서 두통으로 치료하러 오셨는데 저랑 면담을 통해서 안구 쪽의 문제도 이제 말씀을 주신 거죠. 근데 제가 봤더니 이거는 안구의 문제보다는 다른 곳에 문제가 있을 거라는 판단이 들었어요. 우리 한의학에서 눈의 건강은 간에 굉장히 연관이 돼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얘기를 잘 들어보면 두통이 발생하는 그 스트레스 상황 때마다 눈알이 빠질 것 같다 이렇게 표현하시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 환자분의 상태를 관찰해 봤을 때 바로 간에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두통과 더불어서 눈알이 빠질 것 같은 그런 통증을 느끼셨던 걸로 판단을 했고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풀어드리는 치료를 했을 때 두통과 함께 눈이 빠질 것 같은 그런 통증이 완화가 되셨던 사례도 있었습니다.
눈에 막 이렇게 침을 놓나요?
굉장히 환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이긴 합니다.
<laughs> 네.
우리 눈의 안구에다 직접 침을 놓지는 않고요. 눈 주변에 보면은 여러 가지 근육들이 또 있어요. 그쪽 부분에다가 침을 놓기도 하고요. 우리 한의학에서는 혈액순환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얼굴 쪽, 머리 쪽으로 올라가는 혈액순환을 좋게 하는 것을 기본으로 치료를 시작합니다. 대표적으로는 목 주변 근육, 특히 경동맥이 올라가는 주변에 있는 바로 우리 흉쇄유돌근 같은 이런 근육 침치료나 추나치료를 하면서 혈액순환을 좋게 하는 방향으로 치료 방향을 잡고요. 특히 그런 안구건조증이나 두통 이런 데서는 우리 한의학의 꽃이죠. 한약 치료가 굉장히 주된 치료고 메인 치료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 몸에 음이 상하면은 눈 쪽 건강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구기자라든지 이런 음을 보충하는 약재들을 사용하고, 또 음허화왕이라 그래서 음이 허하면 화가 성한다 이렇게 우리 한의학에서는 바라보거든요. 당연히 우리가 뜨거운 것이 위로 올라가게 돼 있잖아요. 음이 허할 때는 열이 위로 떠서 얼굴 쪽으로도 건조해지고 충혈이 일어나거나 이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화를 꺼주는 약재들도 함께 사용합니다. 황련이라든지 황금이라든지 간에 열을 꺼주는 시호라든지 이런 약재들을 환자들 상태에 따라서 활용함으로써 간의 건강 그리고 음의 보충, 두통 치료 이렇게 한꺼번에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